자, 다음 제시된 내용을 읽고 아래 작성 방법에 따라 순서대로 서술하시오. 자, 1957년 소련이 인공위성 스푸트니크호를 발사하며 미국보다 앞선 기술력을 과시하였다. 자, 이에 놀란 미국은 자국의 방어력에 의문을 제기하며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하여 종래의 진보주의에 토대한 경험중심 교육과정을 학문중심 교육과정으로 전환시켰다. 자, 여기서 진보주의에 토대로 한 경험중심 교육과정은 누구 거예요? 존 듀이 거죠. 자, 이것을 학문중심 교육과정의 브루너로. 그래서 시험에서 선생님들이 교육학에 있는 존 듀이라든지 브루너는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창의성과 DBA로 같이 봐주시면 되고, 자, 브루너의 이것은 교육과정의 핵심 개념이에요. 자, 이 핵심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죠. 이는, 그래서 이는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것을 지칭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는 학생들의 개별 지식이 아니라 학문의 기본적인 구조와 개념을 이해하면 다른 문제로의 전이와 확장이 수월하다는 전제하에 개념 원리를 중심으로 한 탐구를 중시했다. 자, 지식의 구조죠. 개념 원리가 있어야 이걸 가르치면 된다는 거죠. 과학자가 하는 일을 초등학생한테도 가르칠 수 있는데 그거는 지식의 구조로 어때요? 초등학교의 표상 형식으로 바꿔주면 된다는 거야. 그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자, 이걸 제시했기 때문에 여기에 지식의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이게 미술과에도 영향을 줘서 미술 과목도 지식의 구조가 없으면 어때요? 없어질 위기였죠. 그 지식의 구조를 바칸에 의해서 정립했는데 바칸이 아이디어를 어디서 가져왔어요? 여기 브루너에서 가져온 거예요. 브루너가 과학자가 하는 일을 과학 교과로 만들었던 것처럼 미술에는 미술사가가 있고 미술 비평가가 있고 또 누가 있어요? 미술 제작자가 있다. 그 활동들을 이렇게 만들었던 걸 써주시면 되고, 학문중심 교육과정은 인류의 축적된 경험, 즉 문화유산 중에서도 가장 본질적인 것을 학교 교육을 통해 조직적으로 차세대에 계승시키고자 하는 거. 자, 이번에는 문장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문장이 항상 글을 볼 때 답이 지문에 있어요. 개념을 그래서 알아두란 거예요. 이 문장이 이 교육사상을 이야기하죠. 교육사상은 다른 말로 교육 철학이에요. 사상과 철학은 같다라고 했죠. 그럼 지금 여기에서 인류 고유 문화유산 중에서 보편적으로 가치가 있는 것들은 계속해서 가르치고 전수되어야 된다. 본질주의죠. 그래서 본질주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기억에 적합한 용어와 니은의 교육사상 순서대로 썼죠. 자, 니은의 교육사상이 본질주의 사상이 우리나라 3차 교육과정에 교육 내용에 미친 영향을 서술할 거 됐어요. 자, 3차 교육과정에 교육 내용에 영향을 줬어요. 본질주의가. 어떤 부분에서 영향을 줬냐? 이전까지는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때요? 미술 교과의 독자적인 특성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사회 재건주의 철학을 배경으로 해서 기술적인 게 필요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1차 교육과정, 2차 교육과정은 국가 재건적인 취지가 사회적인 요구가 반영이 되어서 기술적인 거에 도법이나 공작이 가르쳐졌었어요. 자, 근데 본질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고유 학문의 체계를 세워야 될 필요성이 인식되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장르 중심으로 회화, 조소, 공예, 디자인 이러한 장르 중심으로 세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기술 교과의 내용을 어때요? 빼고 뭘 하기 시작한 거예요? 내용의 명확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교육 내용적인 측면에서 물어봤다는 거기 때문에 내용에서 뭘 꼭 써줘야 돼요? 장르 중심에서 회화, 조소, 공예, 디자인.
자, 이러한 중심으로 내용의 명확화가 이루어졌다라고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학문 중심 교육과정에 영향을 받은 학문에 기초한 미술교육의 특징을 두 가지 쓰시오. 이건 그냥 암기형이에요. 선생님들이 단순하게 그냥 외웠던 것들을 바로 쓰면 되는데 기왕이면 어때요? 학문 중심적인 특성과 가장 관련되는 걸 쓰면 되겠죠. 학문 중심은 지금 위에서 뭘 강조했어요? 지식의 구조 강조했죠. 그 지식의 구조는 미술교과에서는 뭘로 나타나요? 다른 교과가 아닌 미술교과만의 독자성으로 나타나죠. 그럼 특징 첫 번째는 미술교과의 독자성 하나 해주시면 되죠. 그 독자성을 어때요? 가르쳐야 되죠. 체계적으로. 그래서 이해와 감상교육을 이렇게 강조하는 게 하나가 나타나고, 자, 이거는 먼저 이걸 쓰라는 거지 셋 중에서 두 개만 쓰면 돼요. 또 하나는 뭐예요? 교육과정과 교사 역할을 강조한 거죠. 그래서 이 셋 중에서 두 개를 써주시면 정답 처리가 된다는 거.